중국에서 우한 폐렴의 사람 간 전염 현상이 나타났으며 의료진도 대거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우한 폐렴은 진원지인 중부 후베이성 우한을 넘어 수도 베이징과 광동성에 이어 상하이까지 번졌으며 우한에서는 네 번째 사망자가 나왔습니다. 우한 위생건강위원회는 이십일일 웨이보 계정을 통해 우한시 의료진 열다섯 명이 우한 폐렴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다른 한 명은 의심 증세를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중국 국가보건위원회의 고위급 전문가 팀장이자 중국 공정원 원사인 과학자 중난산은 이십일 밤 중국 중앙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 현재 신종 코로나바이러스의 사람 간 전염이 확실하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질병관리본부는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조기 발견 및 확산 차단을 위해서 국민과 의료계의 협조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